안녕하세요. 댕댕댕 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지개 다리를 건넌 아가들이 어떤 마음을 품고 무지개 다리를 건넜을지, 지금 잘 있는지 여러분들의 마음과 아가의 마음을 조심스럽게 살펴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49일째도 지낸다고 하시고 기일도 챙기고 매일매일 눈물 바다로 지내시는 것 같아요. 댓글을 보면 마음도 아프고 저도 덩달아 저희 순심이가 더 생각나면서 더 슬퍼지기도 하고, 하지만 여러분들과 이 아픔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차례대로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카드를 못 고르신 분들은 카드 뒷면 골라주세요. 차례대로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리딩 시작할게요. 1번님 안녕하세요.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무지개 다리를 건너기 전에 이 아가는 친구들과 놀았던 것들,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좋은 추억들을 가지고 눈을 감았다. 그래서 마음이 따뜻했었다. 주변 사람들을 다 생각하고 주변 강아지나 고양이나 그런 친구들을 떠올리면서 좋아하는 장난감을 가지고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행복하게 생을 맞이한 그런 느낌이 들고, 1번님은 이 아이한테 충분히 잘해주셨다. 계속 수많은 아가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가 한 명 말고도 다른 아가를 키우실 확률도 높겠다라고 보여지는데, 그 아가들한테도 신경 썼을 뿐만 아니라 이 1번님의 지금 무지개 다리를 건넌 아가한테 정말 노력을 많이 했었다. 유독 더 애착이 간 아가였을 수가 있겠다 싶어요. 이 아가가 좋아하는 음식과 간식을 위해서 돈을 벌러 다니고 다른 아가가 이 아가를 괴롭힐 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이 아가를 많이 챙겨주셨다. 지금 1번님의 아가는 이 지구에서의 생명이 끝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내가 나아가야 할지 선택을 하려고 하는 중이다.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대요. 편안하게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뛰어다닐지 아니면 환생을 해서 여러분들을 보러 갈지 그런 고민에 빠진 모습이에요. 이 아가는 평생을 만족하면서 살았었다. 나는 너무나 행복했어. 먹을 것도 풍족했고 항상 너가 나를 데리고 산책도 많이 시켜줬고 그리고 바닷가에서 놀 때 너무나 행복했었다. 나는 지금 행복 그 자체다. 너 또한 행복했으면 좋겠어. 울지 말고 너의 삶을 마음껏 누렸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사랑스러운 그런 마음이 느껴져요. 1번님은 결코 이 아가를 그냥 둔 적이 없겠다. 없었겠다. 그리고 1번님이 언제쯤 이 슬픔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도 보면 이 아가를 절대 잊을 수 없겠구나. 아가한테 예쁜 옷도 사주고 모자도 씌워주고 양말도 씌워주고 양말도 신기고 많은 것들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아가가 생애 좋아했던 물건들이 1번님한테 지금 많이 있겠다. 이 물건들을 보면서 아가를 항상 기리기 때문에 이 아가를 잊기에는 아직까지 어려울 것이다. 이러한 것들을 정리를 해야지 아가를 조금 잊고 여러분들의 생활을 즐길 수 있을 텐데 이 아가의 용품들을 버리기에는 쉽지가 않겠다. 저 또한 순심이가 안 쓰는 그런 물건들, 옷들도 처리를 못하고 있어요. 1번님도 아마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싶고 이 아가가 죽은 후에 1번님의 삶은 인내하고 참고 있는 중이다. 다른 내가 책임질 게 많기 때문에 이 다른 아가들을 위해서 견디고 있거나 나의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티 안 내고 버티고 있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근심 걱정이 가득한 모습이지만 강인한 1번님은 이를 견뎌내려고 하고 있다. 외유내강의 사람이시다. 이 아픔을 치유하기 위해서 1번님이 해야 할 점은 바쁘게 지내야 한다. 내가 지금 가만히 있어봤자 이 아가만 더 생각나고 슬플 뿐이다. 일을 하고 취미생활을 하고 밤에 산책을 해서 건강하게 지내려고 하거나 그러한 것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아가가 마지막으로 남긴 선물을 보면 아가가 좋아했던 애착 장난감이나 애착 옷들, 그러한 것들이 남아있으므로 이 아가를 생각할 수가 있다. 이게 너한테 주는 나의 선물이야. 여기에는 너가 나한테 주었던 사랑들이 가득 넘쳐 흐르고 있어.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1번님이 이 아가한테 많은 것들을 해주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야 돼요. 내가 너무 잘해주지 못했다라는 생각보다 이 물건들을 보면서 내가 이 아가를 위해서 투자한 것들이 많았지. 너가 있어서 내가 회사 가기 싫은데도 출근을 할 수 있었고 너로 인해서 나의 삶이 활력이 많이 돋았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아가와 1번님의 영혼이 다시 만날 수 있지 보면 아가는 아직 준비가 안 된 모습이다. 여러분들은 아가한테 손을 뻗고 싶지만 지금 고민하고 있다. 내가 환생을 할지 천국을 누릴지 고민 중이기 때문에 아직 너를 만날 생각은 없어. 그렇지만 나는 항상 너가 행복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나한테 썼던 그 돈들을 이제는 너한테 투자하고 너의 삶의 안정을 누렸으면 좋겠다. 부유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 현실적으로 봤을 때 너의 돈을 이제 나한테 안 써도 돼. 그러니 그 돈들을 모아서 너한테 필요한 것들을 사고 그 행복을 누려봤으면 좋겠다. 나는 너무나 넘치게 너의 사랑을 많이 받았었어. 1번님이 만약 입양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다른 반려동물을 입양해도 괜찮겠다, 좋다라고 보이거든요. 이 새로운 아가와의 만남을 통해서 1번님이 더 바빠지고 활력이 돌 수가 있겠다라는 점도 보입니다. 1번님이 지금 1번님 자신을 더 돌보기 위해 필요한 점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합니다. 친구들과 소통을 통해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중요하다. 맥주나 와인이나 차나 이런 것들을 한 잔씩 마시면서 회포를 풀어야 한다 라는 점도 보여지고 있고, 그럼 마지막으로 1번님한테 필요한 메시지도 살펴볼게요. 지금 1번님은 아가와의 이별로 인해서 슬픔에 묶여 있습니다. 이 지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제는 이 불행한 삶에서 벗어나야 한다. 아가도 1번님이 움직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귀찮더라도 한 5분이라도 책을 더 읽거나 5분이라도 밖에 나갔다 오거나 마트 가서 과자 하나라도 사오던지 그러한 것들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1번님은 풍요로움에 대해서 대비해야 한다. 여러분들한테는 충분한 풍요로움이 다가올 것이다. 어떠한 일이든 의미 없는 일들이 없을 것이다. 이 아가와의 이별한 이유는 이제 아가의 사랑을 가슴속에 품고 1번님 스스로를 사랑할 때이다. 내가 너무 힘들고 얘기할 사람이 없다면 신경과에서 그냥 상담만 받아도 괜찮겠다. 나의 지금의 감정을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댕댕댕 타로의 댓글에 감정을 남기는 것 또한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2번님 안녕하세요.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2번님의 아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기 직전에 아직까지 2번님과 하지 못한 일들이 많았는데, 나 너무 아픈데, 나 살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잔걱정들이 많았었나 봐요. 그리고 어쩌면 2번님을 많이 기다렸겠다. 2번님이 이 아가의 마지막을 못 지켜줬을 수도 있겠다. 아가가 2번님을 많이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 했다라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2번님이 너무나 보고 싶었대요. 많이 기다린 모습이고, 2번님이 아가한테 충분히 잘해줬는지에 대한 카드를 봤을 때 현실적으로 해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해주었다. 사실 강아지나 반려동물을 키우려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2번님은 일하느라 바빴을 수도 있다. 열심히 일한 돈으로 아가한테 먹을 것도 사주고 안락한 생활을 제공해 주려고 하셨다. 최선을 다한 분이다. 그래서 충분히 잘해주셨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아가가 지금 어디 있는지 보면 아가가 이 바닷가 앞에서 쉬고 있어요. 아가가 2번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이 덤불과실을 해치고서라도 너를 만나고 싶고 너한테 다가가고 싶다. 이 상처는 아무것도 아니야. 너가 잘 있었으면 좋겠고 너가 참 보고 싶어. 하지만 지금 내가 조금은 쉬어가야 할 타이밍인 것 같아. 그래서 생각에 잠겨있는 그런 아가의 모습이 보입니다. 언제쯤 이 슬픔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보면 이 슬픔을 벗어나기에는 쉽지가 않다. 항상 이 아가의 납골당이나 유골함 앞에서 음식을 주거나 물도 챙겨주고 기도를 하고 있다. 아가가 잘 지내길 바라면서, 아가가 이 음식을 먹어주길 바라면서 열심히 기도를 하는 2번님의 모습이 보여요. 이 아가가 죽은 후에 2번님의 삶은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이 아가와 함께했던 추억들이 있기에 견딜 수가 있다. 너를 너무 사랑하고 아직까지 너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너를 위해서 항상 맛있는 것들을 나는 아직까지도 해줄 수가 있어. 너를 항상 생각하고 너는 내 삶의 이유였다. 너는 그 누구보다 더 예쁘고 더 귀여운 그런 아가였어 라는 2번님의 너무나 깊은 마음이 느껴진다.
이 이별의 아픔은 다른 아가들을 돌보거나 유기견 봉사활동을 나가거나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2번님의 마음이 조금은 더 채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아가가 마지막으로 남긴 선물이 어떤 것일지 보면 우리가 함께했던 가치들이 너무나 많다. 너와 함께 했던 시간들, 너와 함께 먹었던 것, 너가 좋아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이것들을 다 뒤로 한 채 우리는 지금 이별을 해야 하지만 우리가 사랑했던 그런 시간들은 결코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 기억이 2번님의 아가가 2번님한테 주는 선물이겠다. 그리고 아가와 다시 만날 수 있을지를 보면 2번님은 잠도 잘 못 자는 것 같고 잠을 잘 자야지 꿈에서라도 이 아가가 한 번쯤 나타나 줄 텐데 불면증의 카드거든요. 그래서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힘든 운동이나 힘든 일을 해서 내 몸을 지치게 해서 잠들면 이 아가가 한 번쯤 나타나지 않을까 싶고 환생은 아직 이 아가가 생각하고 있지 않는 것 같다. 그리고 이 아가가 2번님이 행복하기를 바라고 있을까요? 라는 카드를 뽑았어요. 아가는 2번님이 아가를 잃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있다. 그래서 억지로 행복해하지 않아도 돼. 그냥 이러한 우리의 상실의 의미를 너가 진지하게 생각하고 깨닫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진리를 같이 탐구하자. 생각이 깊은 아가예요. 삶의 의미도 생각하고 있는 아가이다. 그리고 너가 다른 아가를 입양하고 싶다면 나는 찬성한다. 축하해주고 싶어. 얼마나 그게 좋은 일인지 나는 알고 있다. 너가 다른 아가를 통해 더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바래. 그리고 지금 2번님의 삶에 필요한 거는 너가 지금 생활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너무나 힘든 고통 속에 빠져 있다면 이 지옥 불에서 탈출을 해야 한다. 근데 탈출을 하고 싶은데 못하는 것일 텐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하나만 더 뽑아볼게요. 돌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2번님의 지금 있는 곳에서 빠져나와도 됩니다. 이직을 해도 되고 이사를 가도 되고 여행을 한번 갔다 오고 어찌됐든 지금 있는 곳에서 한번 벗어나는 게 좋겠다. 너무 많은 짐을 2번님이 다 떠안고 있대요. 내가 집에만 있으면 무조건 밖에라도 나가야 된다. 너무 너가 일을 다 하려고 하지 마. 라는 카드들이 떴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2번님한테 필요한 조언도 살펴볼게요.
지금은 나한테 휴식을 가져다주는 친구나 엄마나 그런 사람을 찾아가야 합니다. 여자가 2번님의 귀인일 것이다. 나의 마음을 위안해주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좋겠다. 자취를 한다고 하시면 집에도 한번 가보는 것도 추천드리고, 지금 이 점술들을 받아들이세요. 강력한 점술 능력이 2번님한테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 보면 기도바를 잘 받는 분이다. 타로 하나를 사서 2번님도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은근히 재밌고 좋거든요. 돈도 안 들고 집에서 하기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한 것도 추천드리고, 여러분들이 생일이라면 나 생일 선물로 타로 카드 하나만 사줄래? 라고 얘기를 해도 괜찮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가한테 직접 궁금한 것들을 뽑아볼 수도 있다. 해석이 어려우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같이 해석을 해보려고 노력해볼게요. 어쩌면 너무 2번님의 적성에 맞아서 이게 빠져들지도 몰라요. 사람들한테 타로도 봐주고 복채로 500원 정도 이렇게 받아도 괜찮고 영적인 발전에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3번님 안녕하세요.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3번님의 아가의 마지막 마음을 보면, 너와 같이 마주할 수 있어서 기뻐. 너를 마지막에 너를 보고 가서 나는 너무나 행복하고 좋았다. 너랑 더 놀고 싶었는데 그런 것들이 나는 너무 아쉬웠다. 라는 것이 보이고, 생각보다 이 죽음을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아가는 미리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고 준비하고 있었겠다 라는 것들이 보이고, 여러분들이 잘해줬을까요? 라는 질문을 봤을 때 할 수 있는 만큼 하셨다. 3번님이 지치고 힘들고 넘어지는 일이 있었다 한들 이 아가한테 너무나 많은 사랑을 주셨다. 내가 아가를 위해서 시작한 것들이 많다. 아가를 위한 돈을 벌었겠다라고 보입니다. 3번님이 꽤나 애를 많이 쓰셨다라고 보이고, 지금 아가는 이 어둠 속에서 울부짖고 있다. 3번님을 보고 싶어하고 있고 3번님을 향한 마음을 내비치고 싶은데 그게 잘 되지 않는다. 우리가 소통할 수 없는 곳에 다른 공간에 머물러 있다. 라는 그런 아가의 마음이 보여요. 아가는 잠들어 있지만 무의식 속에서 계속해서 3번님을 부르고 있다.
아가가 3번님한테 전하고 싶은 말은 나는 너를 향해 뛰어가고 있어. 너가 너무너무 보고 싶다. 신나게 너에게 달려가는 중이야. 라는 그런 마음이 느껴져요. 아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넌 후에 3번님의 마음은 이제 우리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다. 너를 만날 수가 없구나. 이 물살들은 헤치고 너한테 가고 싶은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 회복을 하려면 오래 걸릴 것 같고 너가 가고 나서 내 삶에 내가 삶을 살아가야 할 이유가 별로 없어. 너무나 가슴이 텅 빈 느낌이 들어. 이 슬픔에서 벗어나기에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언제나 너를 생각하고 있다는 3번님의 마음도 느껴집니다. 이 3번님의 불과 아가의 이 가슴에서 빛나는 불빛이 동일한 것 같다. 이 이별의 아픔은 지금 3번님이 지내고 있는 사람들과 같이 이겨낼 수가 있을 것이다. 가족과 함께 아가와 이별을 해서 겪은 상실감을 회복할 수 있다. 그리고 아가가 마지막으로 남긴 선물을 보면 너는 감수성이 뛰어난 사람이다. 내가 그 능력을 더 발휘할 수 있게 도와줄게. 그래서 요즘 들어 3번님의 성격이나 성향을 좋아하는 분들이 더 많아졌을 것이다. 인기가 더 많아졌을 것이다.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그러한 것들이 이 아가가 주는 3번님을 향한 선물이다. 마음이 불안정할 수 있겠지만 이 불안정한 생각이 드는 것은 3번님은 정말 깊게 고민하고 측은지심이 강하기 때문이다. 이 장점을 활용해서 3번님의 일을 진행시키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보입니다. 이 아가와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보면 아가와 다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아가로 태어나거나 어찌됐든 새로운 시작을 우리는 할 수 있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나는 너가 정말 행복하길 바래. 그리고 열정적으로 너의 삶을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다. 나는 보이지 않게 항상 너 옆에 꼭 붙어 있다. 여러분들 옆에 꽃이 피어나 있는데 이 꽃 안에 카멜레온이 빨강색으로 보호색을 띠고 있어요. 이런 것처럼 이 아가는 항상 3번님을 지켜보고 있다. 너는 대단하고 열정적이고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왕 같은 사람이야. 너한테 힘을 나는 실어줄게. 항상 행복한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른 아가를 입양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봤을 때 이 3번님의 아가가 꼬라보고 있어요. 너 현실적으로 그건 아니지 않니? 라는 생각을 하고 <laughs> 여러분들을 쳐다보고 있다. 그래서 아마도 현실적으로는 아직 3번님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 다른 아가의 입양은 잠시 미루어두는 게 좋겠습니다. 3번님은 3번님 자신을 돌보기 위해서 이 운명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가도 이 3번님을 생각하고 있고 3번님도 아가를 생각하고 있는 것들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 운명의 수레바퀴를 올바른 방향으로 굴려 나가세요. 마지막으로 3번님한테 필요한 조언도 살펴볼게요. 3번님의 주변에는 3번님을 도와줄 사람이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재정적으로, 심리적으로 3번님한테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보이고, 이 나무가 여러분들한테 잘 맞겠다. 나무와 풀숲이 있는 곳으로 가세요. 그리고 행운의 요일은 목요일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목요일에 시행하는 것들이 좋겠다. 내가 답답한 일이 생기면 내가 눈을 감고 나무라고 생각해 보세요. 저 나무는 언제부터 저렇게 심어져 있었을까? 저 나무가 있기 때문에 새들이 열매를 먹을 수 있었고 꽃들도 씨앗을 뿌릴 수 있었고 저 나무가 나의 수호신이 되어줄 것이다. 너무 머리가 아플 때는 하늘을 보고 나뭇잎을 보면서 걱정을 떨쳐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4번님 안녕하세요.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4번님의 아가의 마지막 마음을 보면 이제는 때가 왔구나. 너와 헤어질 시간이 다가온 것을 나는 알고 있어. 내가 지금 눈을 감으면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 라고 보이고, 4번님이 아가한테 충분히 잘해줬을지라는 카드를 봤을 때 여사제 카드가 나왔어요. 4번님은 정말 꼼꼼하시고 깐깐하게 이 수제 간식인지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아가한테 간식도 주고 좋은 것들을 많이 나누어 줬을 것이다. 하지만 4번님의 성에는 차지 않았겠다. 그래서 아가한테 정성을 다했지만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것이다. 그리고 아가는 지금 잘 있다. 다른 아가들과 같이 뛰어놀고 마음에 드는 아가도 있고 행복하게 아기도 낳고 잘 지내고 있어요. 이런 집도 있고 따뜻하고 평화롭고 잔디도 있는 그런 마을에서 오순도순하게 자기 가족들을 지키며 잘 있다. 평안하게 삶을 마무리했다 라고 보이고, 4번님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나는 정말 너와 뛰어놀고 함께했던 그 순간들을 아직까지 잊지 못한다. 이게 여러분들의 잔상일 수도 있어요. 4번님과 함께 즐겁게 있었던 것들이 마음에 남아있어. 너무나 재밌었고 또 한번 너랑 활기차게 뛰어놀고 싶다.
수영도 하고 싶고 여름이 다가오니 계곡도 가고 싶고 바다도 너와 함께 가고 싶어. 너를 정말 그리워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대요. 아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4번님의 삶은 다른 반려동물을 잃은 사람들과 함께 같이 얘기를 나누고 조언도 구하고 아가와의 있었던 일들을 자랑하고 계시다. 아가들의 사진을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정말 많이 귀여웠다 라고 하고 계시겠다. 이 슬픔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4번님은 많은 것들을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 아픔을 치유하기가 쉽지가 않겠다. 칼이 너무나 많이 꽂혀져 있어요. 이 4번님의 아가보다 4번님이 지금 너무 우울하고 슬픈 생활을 이어나갈 수가 있겠다. 하지만 열심히 여러분들의 할 일을 찾아서 하고 있는 중이시고, 아가는 4번님의 추진력을 믿는다. 너의 힘을 믿어. 너는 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도 지금까지도 너가 하려는 일들을 하고 있고 이것저것 찾아서 시도하려고 해. 그 모습들이 참 멋있다. 그 추진력을 더 발휘해서 앞으로 나아갔으면 해. 나와의 슬픔을 잊기 위해서 너가 지금 달려나가는 힘은 나와의 슬픔을 조금이라도 잊기 위해서 또는 나한테 너가 잘 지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힘이잖아. 그게 너무나 멋있다라고 생각한다. 이런 힘을 줄 수 있는 것이 이 아가의 마지막 선물이었겠다. 그리고 아가는 충분히 만족스러웠어요. 마음이 안정됐고 행복했고 원하는 것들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분이다. 원하는 것들을 다 지금 나는 가지고 있어. 그래서 지금 이 아가의 영혼과 4번님의 영혼은 이미 이어져 있겠다. 그리고 아가가 4번님이 행복하기를 바라고 있다. 연애를 했으면 좋겠고 사랑을 했으면 좋겠고 사람들과 교류가 많았으면 좋겠어. 나의 감정은 지금 너무나 행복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너 또한 그랬으면 좋겠다. 사랑을 했으면 좋겠어. 다른 아가를 입양해도 될지 생각하고 계신다면 그러한 부분은 조금 내려놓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4번님은 이미 가진 것도 많고 챙겨야 할 것도 많기 때문에 다른 아가를 입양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돌보기 위해서 계속 달려나가야 합니다. 지금 시작하는 일들을 더 보완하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살릴 수 있을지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4번님한테 필요한 메시지를 살펴보면 4번님의 지금 추진력과 4번님이 지금 하는 일들이 잘 될 가능성이 크다. 내가 꿈꿔왔던 것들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4번님한테 주어집니다. 아가가 그 힘을 4번님한테 더 실어줄 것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생각들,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실현시키세요. 마음속에서만 품고 있지 말고 실행을 해야 한다. 지금 생각과 감정들을 계속해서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4번님이 생각하시는 일들이 분명히 잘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